영천시는 지난 17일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인 주식회사 금창과 국내 복귀 투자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김진현 부시장과 대구경북 경제자유구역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금창은 오는 2026년까지 첨단 부품 소재 산업지구 14,000여 제곱미터에 200억 원을 들여 공장을 확장하기로 했고요. 전기차 배터리팩 케이스와 시트프레임 생산을 위한 제조시설을 구축하고 40명을 신규 고용하기로 했습니다. 영천시 본촌동에 본사를 둔 기업인데요. 완성차 제조사의 부품을 조달할 목적으로 중국에 진출했지만 중국 현지의 경제 상황 악화로 국내 복귀를 결정한 겁니다. 이에 따라 영천시는 지역의 미래 전기차 산업 전환과 차 부품업계 활성화를 기대하는 한편 신규 일자리 창출과 인구 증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